제가 사용할 수 있는 토핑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제 손도 굉장히 바빠지고 있거든요. 알바생이 부족해가지고 제가 재료 하나하나 토핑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올려서 피자를 팔고 있는데 안되겠다. 결심을 해야겠어. 아주 큰 결심을 말이야. 지금 보시면 제가 현질을 조금 했거든요. 2283달러가 있는데 지금 알바생을 고용하려면 필요한 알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 총 4,500달러가 있어야 모든 알바를 다 고용할 수 있거든요. 지금 2283이니까 조금만 더 현질해서 알바 천국 가자! 최고 가성비를 자랑하는 요거 바로 구매 갑니다. 오케이. 바로 피자판에다가 1750달러 바닥에 숨겨가지고 저한테 배달 왔죠. 이게 바로 비자금인가? 돈이 조금 모자라니까 요거 돼지 저금통도 하나 사도록 할게요. 짜잔! 650달러까지 획득했다. 동생이 모으고 있던 돼지 저금통 바로 배 갈라가지고 650달러 챙기니까 지금 제 금액 4683달러입니다. 이러면 모든 알바생을 구매할 수 있단 말이야. 자, 보자. 소세지 보조부터 구매! 올리브, 피망, 베이컨, 또 뭐야? 가지 보조까지 싹 다 사버리기. 그러면 제가 데리고 있는 알바생이 총 몇 명이냐면 방금 고용한 9명에다가 마스코트, 소스, 치즈, 페페로니, 버섯, 양파, 커팅까지 총 15명이니 6명이니 16명의 알바를 거느린 초특급 초대형 피자 가게로 거듭났는데, 자, 장사 새롭게 해보자. 알바들 너희들 뽑은 만큼 너희들 피자 만들어내가지고 수익 쇽쇽 올려내야 된다. 자, 오랜만에 PNN 뉴스 한번 보고 갈게요. 지금 그 파인애플에 꽂힌 펜을 뽑아 달력에 표시하세요. 파인애플 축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 열립니다. 토론 주제 뭐 관심 없고, 영화 피자 워즈 에피소드 5 점원의 실수가 최대 흥행 기록을 깼다고 합니다. 점원이 실수해가지고 토핑을 엎어버린 거지. 아주 굉장히 싼 가격에 맛있는 피자를 제공했다라는 게 바로 피자 워즈입니다. 자, 오늘도 오픈하고, 첫 번째 손님 꼬마 손님 반쪽에 베이컨이랑 햄이 올려진 피자요. 오븐에 2번 구워주세요. 오케이. 자, 알바생들아 손님 받아라. 반쪽에 뭐 베이컨이랑 햄? 오케이. 베이컨 알바생 있죠. 햄 알바생 있죠. 이제 더 이상 내가 만들지 않는다. 자, 너희들 빨리 일하란 말이야. 어? 누가 거기서 지금 농땡이 피우고 있어. 빨리 일해. 너희들 쉴 시간 없다. 화장실 참아. 2시간에 한 번씩 가. 자, 요렇게 첫 번째 꼬마 손님에게 맛있는 베이컨 햄 피자. 야! 네가 반반 달라며!
처음부터 열받네. 야, 알바생들 집합. 저 꼬마 손님 다음에 오면 바로 쫓아내라. 알겠지? 밀가루 던지면서 쫓아낼 수 있도록. 피자 하나 부탁드려요. 소스 치즈 위에서 양파와 베이컨이 뛰어놀게 해주세요. 다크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소스와 치즈 위에서 양파와 베이컨이 뛰어놀게? 자, 알바생들 빨리 일해라. 알해라 일바생아. 자, 다크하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바로 두 번 구워가지고 뛰놀게 해줍니다. 지금 보이시죠? 팔딱팔딱 뛰어다니는 거 보이죠? 양파랑 베이컨이 신나가지고 치즈와 소스 위에서 막 날라다니고 있습니다. 그런 피자입니다. 손님 팁 많이 주세요. 오케이. 3.7달러 얻어냈고, 다음 손님, 캐나다 베이컨 피자 혹시 있나요? 캐나다 베이컨이 뭔데? 아, 햄으로? 오케이. 야, 그러면 햄이라고 해라. 여기 캐나다 아니다, 한국이니까. 뭐 베이컨 주세요 이런 거 안된다. 햄 주세요 요렇게 해야 줍니다. 바로 행복회로 돌리면서 햄 피자 제공합니다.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행복한 피자. 되다. 다음에 또 오세요 손님. 다 마음에 들어요라고 해놓고 팁을 2달러밖에 안 줘? 이 손님 피자 3개나 아, 손님 굉장히 이쁘시다. 오늘 입으신 초록색 셔츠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 하나는 야채와 소스, 하나는 고기랑 치즈, 그리고 아, 뭔 말이야. 자, 하나는 야채랑 소스, 야채랑 소스랑 야채가 버섯이랑 양파랑 올리고, 하나는 뭐? 고기랑 치즈, 치즈랑 고기들. 자, 고벤져스 출동하고, 오케이. 하나는 나머지라고 했으니까 하나는, 아 잠깐만, 멸치도 고기니까 멸치까지 올리고, 하나는 과일만 올리면 되겠네요. 그러면 과일 피자, 야채 피자, 고기 피자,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와, 이분 진짜 드실 줄 아는 분이네. 이렇게 올리브, 파인애플, 피망 이렇게 세 개 올려가지고 세 번째 피자까지 완성해가지고, 알바생들아 빨리, 이분 대목이다. 이번에 한탕 해야 너희들의 월급을 줄 수 있다. 이번 피자 팁 10달러 이상 받는데 실패하면 너희들의 월급에서 10만원씩 까겠다. 악덕 사장 자몽 10달러. <gasps> 6달러밖에 안 줬죠. 자, 알바생들 오늘 일당에서 4만원씩 다 뺀다. 자, 다음 손님. 와, 머리가 굉장히 긴 손님 오셨습니다. 유당불내증이 무슨 말이야? 아, 치즈 빼고 나머지 토핑 다 올려주세요. 웰던으로 해주세요. 와, 큰 손이다. 진짜 큰 손이다. 하지만 나는 알바생들이 있기 때문에 옛날 같았으면 이거 한참 걸렸겠지만 지금 알바생들 바로 갈아 넣어가지고 모든 토핑이 다 올라가는 피자 단 3초 만에 만들어버립니다.
되다. 깔끔. 지금 눈으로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 유당 불내증을 앓고 있는 머리가 긴 손님을 위한 맞춤형 치즈 빼고 다 넣어주세요. 피자 갑니다. 지금 손님 손으로 갑니다. 오케이. 와, 팁을 무려 5달러나 주시는 굉장히 큰 손 손님이시네. 아, 요분 일자 눈썹 스님! 스님 오랜만이야. 참치 캐서롤 하나요. 밀치즈 피자. 오케이. 아, 스님은 잘해줘야 돼요. 저분 단골이기 때문에 스님을 위해서 이거 베이컨 몇 개 얹어 드려야 되나? 근데 이미 오븐에 넣어버렸기 때문에 요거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도 또 오세요. 독특한 외모 때문에 항상 기억하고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와, 팁도 많이 주신다. 자상하셔. 여기 fish fish fish. 멸치 피자를 무려 3개나 시키는, 딱 봐도 지금 덩치가 좋죠. 운동하시는 분이야. 피자는 먹고 싶은데 약간 칼로리 관리도 해야 되고 단백질 관리도 해야 되니까 멸치를 올린 피자를 먹는 거지. 나 같은 멸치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내 동족들, 피자 위에 하나둘 올려져 가는 나의 동족들, 미안하다. 내가 돈을 벌기 위해, 내가 멸치의 왕이 되기 위해선 너희들이 희생해야겠다. 3개 달라 그랬지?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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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고 했으니까 자, 세 번째 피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분 근육질인 거 마음에 안 드니까 살찌라고 요거 페페로니 하나 몰래 올립니다. 아, 맞다. 아, 알바생아, 하나 몰래 올리라니까 또 그거를 반쪽이나 올려버리니 이러면 또 저 손님이 눈치챈단 말이야. 안 먹는다고. 자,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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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깔끔하게 배달 갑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모른다 모른다. 이 피자 마음에 들어요 라고 하고 팁을 무려 12달러나 주시고 가셨어요. 뭐야, 제 몸속에도 그린으로 채워넣어야겠어요. 녹색 토핑들을 올린 피자 하나요. 그러면 소스랑 치즈를 달라는 건가? 오케이, 뭐 네 말은 알겠는데 일단 올려볼게요. 올리고 피망 바질 요거 맞지? 녹색 녹색. 오케이. 자, 바싹 구워달라고 하셨으니까 두 번 굽고 눈치를 조금 봅시다. 눈치 보고 뭔가 치즈에 관련된 질문을 던진 다음 치즈를 좋아한다 그러면 요거 주고, 뭔가 거부 반응이 있다 그러면 다른 피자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님 혹시 뭐 치즈나 뭐 토마토 이런 거 좋아하시나? 아, 좋아하신다고? 아, 피자 나왔습니다 손님. 맛있게 드세요. 와, 바로 투자한다고? 투자해줘 투자해줘. 자몽 피자 2호점 가자. 트러플 피자 하나 부탁드릴게요. 오븐에 2번 구워주세요. 잠깐만, 지금 저 머리 위에 느낌표 하나 떴죠? 요거는 제가 오늘 장사가 끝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섯 웰던으로? 오케이. 자, 토마토 소스에다가 치즈 올리고 뭐였지? 아, 트러플? 버섯을 올려줍니다. 됐다. 웰던으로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2번 구워서 더 맛있는 자몽 피자로 대접해드리도록 할게요. 한 번 굽고 또 한 번 구워주면 2번 구운 맛있는 웰던 피자. 트러플 맛이 나는 보급형 버섯 피자입니다.
버섯의 단가 약 2.5원. 하지만 트러플 100원이기 때문에 100원 내놔. 속지 않네. 오, 다음 파란 색깔 머리가 굉장히 돋보이는 염색이 굉장히 잘 되셨네. 양파와 올리브만요. 오케이, 양파 올리브 피자 갑니다. 소스, 치즈, 양파, 올리브. 야, 이 손님 빨리 받아야 손님 한 명 더 받을 수 있다. 자, 빨리 서둘러, 서둘러. 알바생들아, 집에 갈 생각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일해라. 오늘 야근이다. 야근 수당 물론 없다. 얘들아 빨리 빨리. 손님 한 명 더 받아야 돼. 드리고 일단 내눌러. 일단 내눌러. 아, 선글라스 낀 뭔가 첩자 같은 사람이 슉 나왔다 슉 사라졌죠? 우리 가게를 염탐하러 온 첩자 아니야? 저 친구도 선글라스를 낀 게 왠지 저를 표방해서 선글라스 끼고 파란색 모자 쓰고 영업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자, 그리고 이번에 좋은피자 위대한피자가 패치가 돼가지고 여기 위쪽에 보시면 사람의 이렇게 느낌표 떠있는 거 보이죠? 유명 인사들이 저희 피자 가게에 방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저는 이미 2명이나 방문했어요. 요분 에드거 앨런 포, <gasps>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요분이 또 명탐정 포아로 시리즈를 쓴 작가일 거예요, 아마도. 머리도 굉장히 멋있고 코수염마저 멋있는 에드가 앨런 포가 왔다 갔고, 그 다음에 <gasps> 앨런 머스크, 이분 아시죠? 그 아이언맨의 실존 인물. 요 사람을 표방해서 만든 영화가 아이언맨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도 왔다 갔다. <gasps> 우리 피자 가게 굉장히 유명하네. 그리고 알바생들의 활약 덕분에 101달러 벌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알바생들을 뽑는데 4,500달러가 들었으니까 이렇게 45일만 더 장사하면 한 달 반 동안 일주일 없이, 한 달 반 동안 일요일 없이 장사하면 얻을 수 있는 돈이니까 바로 장사하러 갈게요. 알바생 괜히 샀다.